자, 여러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녹화 시작. 가자. 네, 진짜 근접무기로 이번에 도전해봄.
응? 말고?
근접무기, 근접무기. 총도 된다. 총으로 때리면 되지 뭐. 총도 쏘지 말고.
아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어차피 근데 뒤에 가만히 이제
어, 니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다 죽일 테니까.
벌레 마냥 그냥.
오케이, 오케이. 소음기 굳이 안 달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총 안 쏘고 가서 내가 돈은 많이 줄게, 니는 그래도 많이 필요하니까.
대단하네.
네, 이제 시작한다.
아니.
오케이, 시작. 그러면 아, 두, 같이 붙어있는 애들 어떻게 죽여야 되지 이러면? 들어보자. 오케이, 딱 돼. 아, 야, 뛰지마, 뛰지마. 니가 내 뒤에만 있어. 내가 다 죽일 테니까.
안 뛰는데.
아우, 뒤통수 꽉. <laughs> 와, 액션 보소 개지리네. <laughs> 기다려봐.
아니 근데 그 열쇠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새끼도 마체테로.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아우, 됐다. 어우, 야, 야, 좆될 뻔. 오, 야, 존나 간당간당했어, 씨.
개잔이네 그냥.
오, 야, 개간당간당했다, 씨. 저 카메라 못 부수니까 밑으로 내려가자. 총 못 쏘니까. 내려와. 아, 저 카메라 못 부숴서 저 새끼를 못 죽이겠다 싶지만.
개잔이네.
나 칼로도 할 수 있다. 오케이? 아, 저 앞에 있는 저 새끼 두 명을 어떻게 죽여야 되지? 그게 문제네.
척?
아우, 뒤통수 박. 뒤통수 때리는 액션이 너무 지리는데?
암살.
<laughs> 마체테로 때리니까. <laughs> 오케이, 키카 넣어놨다.
키카드 얻었다.
오케이. 아, 이거 문 열쇠도 나와야 돼, 웬만하면. 기다려봐. 저 친구 한번 돌, 돌 거거든? 기다려봐. 일로 안 오나?
와, 뭐야.
총으로 근접 되겠는데 총으로 보다는 이게 마체테가 액션이 더 좋다. 해보니까. 액션 개재밌는데, 마체테.
뭐야, 니네 거기 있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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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나, 일단은. 일단 하던 루트를 똑같이 하면 되거든. 기다려봐. 아, 절로 돌아야겠다. 기다려봐. 아으, 뒤통수. 팍.
첩?
뒤통수 찔러버려, 씨. 아우, 뒤통수 좋아. 예, 칼로 죽이는 모션이 너무 웃긴데. 아, 아, 저 새끼 문제네. 기다려봐. <laughs> 이 새끼 어떻게 죽여야 되지, 이러면?
일로 더 있어. 일로, 아, 일로 못 오네?
아, 저를 못 돌아. 기다려봐. 어.
국직.
아으, 이 새끼야. 뒤져.
아, 얘네 둘이가 문제네 또. 저 미니건 새끼하고 얘 앞에 보고 있는 이 새끼, 이 새끼가, 이 새끼만 지나가면 저 새끼 들어갈 수 있거든. 저 앞에 있는 입구에 있는 새끼. 저 입구에 있는 애만 죽이면 끝이라서. 아, 일로 너무 나가지 마. 일로 좀 들어와.
저 앞에 저거 움직이는 거 저거?
어, 저 새끼는 죽이면 안 돼. 저 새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음. 너, 너무 서로 겹쳐 있어가지고. 기다려봐. 어차피 저 위에 있는 것은 우리 안 보인다. 일단 쟤 지나가게 놔두고. 지금이다. 아유! 일단 이 새끼 죽이고. 오케이.
뭐 문제 써놨네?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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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러고 이 새끼를 죽이면, 아우, 성공! 아, 됐다! 아, 드디어 깼네, 씨.
뭐야? 이거 잡았네?
어, 기다려봐. 쟤는 그냥 주먹으로 때리면 되니까.
오케이, 열었다.
아, 아, 내가 저기서 안 가져온 건가? 기다려봐. 왜 키 카드 하나 없어? 아씨. 야, 좀 약은 방법인데 내가 총 안 쏘고 네가 총 쏘기로 해서 해볼까? 어? 야, 약간 찬스로 그거 어떤? 그냥 내가 총 안 쏠 테니까 네가 쏴봐. 저 새끼 둘이한테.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밖에 방법이 없음. 일로 와봐. 저 두 명 보이지?
어.
어, 저 두 명 다 쏴. 샷건으로. 아, 그냥 말고 샷건으로, 샷건으로. 좀 앞으로 가서 샷건 들고.
이걸로 뭐 땅땅.
어, 좀만 더 앞으로 가서, 어, 앞으로 가서 두 명 다 쏴야 돼, 한 번에. 앞으로.
한 방에 두 명? 중간에 그럼 넣으면 돼?
아니, 아니, 그렇게 그냥 따로 쏴도 되겠는데, 일단 다, 다 죽여, 그냥 한 번에. 중간에 너무 오래 안 죽을 거야. 어, 어, 빨리, 빨리, 어, 됐다. 봐봐, 키 카드 이 새끼한테 있을 것 같더라.
됐다. 어, 찾았다.
어, 이건 좀, 좀 약은 방법이긴 한데 어쩔 수 없다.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총 안 쐈으니까. <laughs> 아, 저건 도저히 근접 무기를 죽일 수가 없음.
<laughs> 이런 식,
씨발, 저거.
이런 식으로 한다고? 아니, 근데, 근데 쟤를 약간 반대쪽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보고 너무 찍이네.
그니까. 내가 한 명 때릴 때 한 명이 보일 수밖에 없는 위치. <laughs>
아니, 둘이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거는.
그니까, 기다려봐, 일단. 이제 고, 금 털자. 일단 키 카드 얻었으니까. 아, 자. 아, 저기 있구나. 일단, 일단은, 나 아직 총 한 발도 안 쐈다. 나 분명히. 아니, 나 총 안 쏨.
어, 아, 쟤는 죽이기 쉽겠네.
어, 쟤는 죽이기 쉬움. 가서 때려. 때리고 이 오토바이 타고 니 나가. 알지? 잠시만 기다려봐라. 내가 다 죽여볼게, 여기서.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서 가시면.
니는 나가있어.
야, 루비 헬기, 헬기 탔다. 무섭다.
기다려봐. 야, 야, 뭐가 있는지 보자. 오, 됐다. 아, 봐야겠다 하네. 야, 근데 저 배를 어떻게 타야 되지? 저기도 문제다. 저기도 두 명이서 있는데, 아씨, 미치겠네. 나 가방에 다 안 들어가겠다. 어, 다 들어가려나?
야, 백,
아, 다 안 들어가네. 진짜 조금 남네. 이거 금이, 금이 없어서 이백만 원이 안 돼.
그래도 백팔십이면, 그냥 뭐 백, 백팔십만 원이면 뭐,
금이 없어서. 어. 아, 금이 있었으면 한 이백만 원 넘었을 것 같은데, 까비.
금만 한 두 개만 더 있었으면 됐다.
어. 기다려봐. 얘 또 다 죽여야 돼, 나가려면.
근데, 근데 어제는 금 있었는데도 이백 안 됐던 걸 기억하는데.
어제 우리가 좀 죽어서 그래.
아, 그래? 어, 어제, 어제도 이거랑 비슷했거든.
어.
근데 어제도 팔십 안 됐어.
아니다. 굳이 저 배를 탈 필요 없지. 일로 가자. 이쪽으로 나가야겠다. 절로 못 타겠다, 배를. 너무 위험해.
오케이. 나 도착했다, 나는.
아우, 뒤져.
도착했다, 나 이제. 안 만다, 나. 나는 총 안 만다, 이제.
예, 아, 근데 새벽이 아니라 아마 잠깐 껐다가 한 아홉 시 다시 올 거예요. 여덟 시에서 아홉 시. 한 여덟 시 정도? 아홉 시. 그, 그때 다시 올 거라서. 저도 이거 녹화 마저 하고 끝내야겠네, 방송은. 일단 탈출을 성공. 끝.
이게 내가 갑자기 버그로 갑자기 잠수하고 있는데.
어, 야, 근데, 근데 진짜 총을 한 발도 안 쐈다, 나는 분명히. 분명히 난 총을 한 발, 총을 한 발도 안 쐈어.
어? 뭐라고?
총을 한 발, 어, 뭐야. 아, 어, 여보세요? 어.
어.
나 분명히 총을 한 발도 안 쐈음.
넌, 너는, 넌 안 쐈지. 난 쐈잖아.
어, 니는, 니는 쐈지만. 나는 분명히 한 발도 안 쐈음. 다 근접무기로 때렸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아, 끝났다.
지지.
오케이, 지지.
그래도 백팔십이면 뭐 돈 하나만 있단 거 치고는.
그래. 아, 재미각 잘 잡았네. 이걸 근접무기로 다 때려 죽였네, 진짜.
삼, 사분에 깨면 어떡해?
우리 몇 번 걸렸냐, 근데.
이거 한 삼, 사십 분 걸리지 않았을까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편집해야겠네, 나중에 끝나고.
그리고 약간 그냥 멍 때리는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 좀 생각할 시간만 필요했지.
약간 배속 같은 걸 해라.
배속은 내가 어려워서 안 돼.
응.
아, 됐다. 오케이. 끝났다. 이것만 진짜 한 삼십 분 찍었네. 아, 가습 근접해달라고? <laughs> 그거 좀 생각해볼게. 가습 근접을.
팔십육만 원, 팔십육만 원 넣어도 돼?
어, 난 칠십만 원.
깔끔하네. 팔십육만 원이면. 어, 이게 비슷한데?
야, 어, 야, 내가 가습, 카지노 습격 근접은 내가 생각 좀 해볼게. 그거는, 총이, 총알. <laughs>
그럼 이제 지티에이는 이제 끝, 지티에이 뭐 나중에 한다고?
어.